오페라 격자 그립 당구 그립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품질이 뛰어나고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. 재질이 끈적이지 않아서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을 줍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도 밀착감이 뛰어나다며 만족도를 높이고 계시죠. 또한 배송도 빠르고 가성비가 좋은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소비자 상담도 친절하게 응대해주셔서 사용 중 궁금한 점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이 제품은 바로 비스트 프리미엄 라텍스 당구 그립입니다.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었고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의거해 보상이 가능하답니다. 그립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내구성이에요. 여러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그립감이 뛰어나고 오래 사용 가능하다고 언급하고 있죠. 일반적으로 당구 그립은 짧은 기간 내에 교체해야 하지만 이 제품은 반년 이상 사용한 사례도 많습니다. 가격 또한 13,000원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편입니다. 마지막으로 로켓 배송을 통해 빠르게 받아볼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. 간단하게 설치하는 방법도 있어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 금남당구 재료의 실리콘 그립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당구 큐대에 장착해 사용하는 고무 그립인데요. 오렌지색으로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한국에서 제조된 이 그립은 쿠팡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합니다. 사용해보니 그립력이 좋고 신축성이 뛰어나서 30mm에서 50mm까지 다양한 직경의 노브에 잘 맞더라고요. 하지만 사용 중 밀리는 경향이 있어 양면 테이프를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쉬운 점은 품질 면에서 신축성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당구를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